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느헤미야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 십일 절 말씀입니다. 하갈야의 아들 느헤미야의 말이라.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 기슬루월에 내가 수산궁에 있는데 내 형제들 가운데 하나인 하나니가 두어 사람과 함께 유다에서 내게 이르렀기로 내가 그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형편을 물은즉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여 금식하며 기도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나니 그때 내가 왕의 술관원이 되었느니라. 아멘.
주여 말씀하소서. 종이 듣겠나이다. 내 귀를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주여 말씀하소서. 종이 듣겠나이다. 내 맘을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온 여러 성도들을 축복합니다. 우리 한번 이렇게 고백해 볼까요? 하나님, 제가 여기 왔나이다. 나를 받으옵소서. 시작. 하나님, 제가 여기 왔나이다. 나를 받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주님의 제단에 산 제물로 드려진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께 올려지는 예배, 찬양, 기도 모두가 하나님 기뻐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은 제가 이천십구 년 일월 이십일 교회를 향한 눈물이라는 제목의 설교로 설교했던 본문입니다. 그 전에 이천십팔 년 십일월 십일일에는 거룩한 씨라고 하는 제목의 설교를 하면서 많은 눈물을 흘렸던 기억이 납니다. 교회를 생각하면 눈물이 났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제게 눈물을 주셨는데 한국 교회나 또 감리교회를 위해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왜 제게 눈물을 주시는지 그 이유를 잘 알지 못했었습니다. 그러나 곧 하나님께서는 사명을 주실 때에는 그 일을 향한 눈물을 먼저 주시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목자 없는 양같이 유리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시면서 마음에 민망히 여기셨다, 또는 측은히 여기셨다, 불쌍히 여기시고 우셨습니다. 오늘의 이 설교 말씀의 주인공이 되는 느헤미야도 성벽이 무너졌다, 성문이 불에 탔다라는 소식을 듣고 울었습니다. 하나님은 눈물 그릇에 사명을 담아 주십니다. 나라를 위해 우는 이에게 나라를 맡기십니다. 교회를 위해 우는 이에게 교회를 맡기십니다. 한 영혼을 위해 우는 이에게 그 영혼을 맡기십니다. 어느 한 영혼을 품고 전도하고 싶을 때 여러분 그 영혼을 향해 기도할 때에 눈물이 나는 경험하신 적 있습니까? 그러면 그 영혼은 이미 하나님께 드려진 바 된 것입니다. 눈물 흘리는 사람, 그 눈물을 흘릴 줄 아는 자는 사명자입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눈물은 사명을 담는 그릇이다. 시작. 눈물은 사명을 담는 그릇이다. 네. 오늘은 공교롭게도 삼십오 대 중부연회 감독 선거일을 구월 이십구일인데요. 정확하게 백 일 앞둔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말씀도 저에게도 또 우리 교회에도 새롭게 마음을 다지는 마음으로 저 자신을 향한 설교이기도 하고 또 우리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듣는 마음으로 오늘 설교 말씀을 준비하였습니다. 작년에 일월 십일일에 중부연회 감리교 신학대학 동문들이 동숙교회에 모여서 새롭게 감리교회를 좀 만들어 달라고 중부연회 감독 후보자의 직임을 제게 사명을 맡겨주신 날입니다.
감신대 동문 목사님들이 모여서 아, 이렇게 나가다 보면 한국 감리교에 희망이 없다는 위기의식에 공감하고 새로운 길을 만들어야 된다라는 마음으로 여러 가지 방법론을 논의하는 중에 지도자를 뽑는 것이 변화의 시작이다라는 모든 것에 마음을 맞추고 기존 정치 체제에서 감독이 배출되어 나오는 방식을 탈피하여 적어도 감리교 신학대학에서 나오는 감독은 동문들이 중지를 모아서 존경할 만하고 연회 감독이 되기에 마땅한 감독 후보를 한 명만 내자라는 것으로 새로운 길을 만들려고 했었습니다. 비록 한 명의 후보를 세우는 경선의 과정은 실패해서 현재 세 명의 감독 예비 후보자들이 선거에 임하고 있지만 한 명의 후보를 세워서 선거의 과열을 방지하고 감독이라고 하는 한 교회 지도자 자리를 감투로만 알거나 그래서 그 자리를 권력의 자리로 알고 눈독을 들이는 목회자가 아니라 목사들의 목사로서 지지를 받는 후보를 한 명 세워보자고 했던 노력은 아직도 현재 진행형으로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날로부터 일 년 반이라는 시간이 훌쩍 지났습니다. 오늘 주보에 광고된 대로 다음 다음 주일인 칠월 십이일에는 우리 감리사님을 모시고 감독 후보 등록을 위한 임시구역회가 열릴 예정에 있습니다. 많은 시간이 그동안도 흘렀지만 아, 이제 진짜로 레이스가 시작되는 거구나라는 느낌을 갖습니다. 그동안도 우리 교인들이, 성도님들이 릴레이 기도로 아, 기도의 마음을 이어주셨고 또 물심양면으로 응원해 주셨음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오백이십육 일 동안 열심히 달려올 수 있도록 도와주신 장로님들과 여러 성도님들에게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나름대로 올해 구월 이십구일 감독 선거일을 이렇게 이름을 한번 지어봤습니다. 감리교회 희망 선포일이다. 같이 한번 읽어주실래요? 시작. 감리교회 희망 선포일. 느헤미야가 꿈꾸었던 성벽 재건의 꿈을 다시 한번 되짚어 보면서 오늘 코로나 시대에 무너져가는 예배와 또 우리들의 신앙의 자세도 다시 회복시켜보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느헤미야에게서 오늘 배워보려고 하는 마음으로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해봤습니다. 느헤미야는 우리가 잘 알다시피 페르시아 시대 왕 아닥사스다 왕 시대에 궁중에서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분의 직책이 뭔지는 알 수 없어요. 하지만 궁중에서 살았지만 오늘의 이 스토리의 출발점에서 서기 전까지는 느헤미야는 그다지 중요한 역할, 중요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사람은 아니었었습니다. 자, 그랬던 그에게 마음에 불이 당겨지는 사건이 있었죠. 그의 형제 중 하나였던 하나니가 고국 유다의 소식을 들려주는 데서부터 시작됩니다. 삼 절 말씀이에요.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라고 전해줍니다. 이 소식을 들은 느헤미야의 반응이 놀랍죠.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자, 느헤미야가 흘렸던 그 눈물의 의미를 저는 한 다섯 가지로 생각해 봅니다. 첫째는 페르시아에 살고 있었지만 페르시아의 도움을 받고 살아가는 왕궁에 살아가는 사람이었지만 유대인이라는 정체성만큼은 절대로 잃지 않고 있었기 때문에 눈물 흘릴 수가 있었던 거죠. 저는 감리교인으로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재작년 십일월 십일일에 설교할 때도 많이 울었던 이유는 감리교회가 많이 슬펐기 때문에 그랬었습니다. 저희 선교하는 중에 많이 부르짖는 구호 중에 하나가 I am a Methodist입니다. 나는 감리교인입니다. 물론 이것은 우리 감리교의 교파를 더 강조하고 분파주의를 만들려고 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가 감리교인이라고 하는 긍지를 가지고 전체적인 개신교 영역 속에서 프로테스탄트라고 하는 복음주의 영역 속에서 우리가 해야 될 분명한 몫이 있기 때문에 감리교인이라는 정체성을 갖는 게 필요한 것이죠. 감리교인이기 때문에 감리교회 감독님이 텔레비에 크게 나오고 뉴스거리가 되는 것에 눈물이 났습니다. 제가 감리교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감리교회 여러 부정적인 소식이 들려올 때 마음에 피눈물이 납니다. 왜냐하면 제가 감리교회 목사의 아들이고 또 감리교회 목사이고 감리교회 목사의 아버지이기도 하고 효성중앙 감리교회 담임 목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느헤미야는 페르시아에 살았지만 유대인이었습니다. 그래서 고국의 소식을 들을 때 눈물이 났던 거죠.
여러분들도 감리교회를 위해서, 한국교회를 위해서 이 땅에 크리스천이라고 하는, 나 예수 믿는 사람이야 라는 마음으로 교회의 아픔에 대해 함께 울어주는 여러분이 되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 그 눈물의 의미는 이방신이 통치하는 세계에서 살고 있었지만 나는 하나님 믿는 사람이다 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 믿는 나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섬기는 민족과 하나님을 섬겼던 거룩한 도성이 무너진 것을 참을 수가 없는 애절한 마음이 들었던 것이죠. 한국 선교 백삼십오 년을 지나가면서 우리 이 땅에 세워진 한국 교회와 그 화려한 선교 역사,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눈물 흘려 기도했던 그 눈물의 씨앗으로 인해서 오늘 교회가 이 땅에 세워졌습니다. 우리 효성중앙교회도 이 효성동의 첫 번째 교회로서 억새 벌판 속에 세워진 이래로 수많은 이들의 눈물이 있었기 때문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믿는 사람들로서 흘려야 될 복음에 대한 눈물이었고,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는 눈물이었고, 하나님이 세운 나라는 무너지면 안 된다라고 하는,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는 무너지면 안 된다라고 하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의 눈물이었던 것이죠. 세 번째는 하나님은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임을 믿고 눈물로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눈물의 기도에 응답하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교회를 향해 흘렸던 눈물로 인해서 효성중앙교회가 어려웠던 시대 시대마다 뚫고 일어나며 여기까지 이 교회를 세웠고, 이 예배당이 세워질 때도 정말 많은 분들이 눈물 흘려 기도하며 세웠던 예배당입니다. 기도로 세운 것은 절대 무너지지 않고 눈물로 세워진 것은 절대 흔들리지 않음을 믿습니다. 느헤미야는 고국을 위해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그 기도의 응답이 어떻게 나타나는지는 우리가 말씀을 통해 보는 바죠. 느헤미야는 기도에도 네 번째는 대충 흉내만 내는 기도가 아니라 악착스럽게 기도합니다. 제 선거를 돕는 분 중에 아침 금식을 하는 목사님이 계세요. 후보인 저도 금식을 안 하는데 <laughs> 저를 돕는 분이 이렇게 금식하며 기도하시더라고요. 마음이 좀 뭉클하고 좀 죄송하기도 하고 감사하기도 했었습니다.
악착같이 기도하는 그 기도, 가장 악착 같은 기도가 뭐겠어요? 금식하는 기도죠. 나를 죽이는 기도. 느헤미야는 고국을 위해서 기도할 때 얼렁설렁 대충 아이고 참 불쌍하네 안 됐어 하고 강 건너 불 보는 마음으로 기도한 게 아니라 금식하며 내 일처럼 나를 죽여가며 기도했던 것이죠. 다섯 번째는 하나님의 사명을 깨닫는 자는 그 일에 대해 우는 자인 것을 깨닫게 됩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은 눈물의 그릇에 사명을 담아 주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느헤미야는 울 줄 알았기 때문에 그는 사명을 받는 주인공이 되었던 것이죠. 자, 느헤미야가 어떤 기도를 드렸을까요? 회개 기도를 드립니다. 이 말씀 육 절과 칠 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제 종이 주의 종들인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오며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죄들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이 범죄하여 주를 향하여 크게 악을 행하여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자기가 저지른 죄는 아니었는데도 마치 자기가 그 모든 일에 책임을 진 것처럼 회개하는 기도를 드립니다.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이 범죄했습니다. 내 책임인 것처럼 기도했습니다. 남이 잘못했을 때 우리가 흔히 할 수 있는 일은 뭐예요? 비난하고 조소하고 손가락질하는 것입니다. 니들 때문에 그래. 나는 이거 페르시아까지 와서도 믿음 잘 지키는데 고국 땅에 있는 그 사람들 뭐 하는 거야 도대체? 모세의 계명도 지키지 않고 율법을 지키지도 않고 그따위로 믿음 생활에서 성벽이 무너지고 성문이 불타는 거 아니야 이거? 그리고 손가락질하고 비난을 퍼부을 수는 있었겠죠. 하지만 느헤미야는 그렇지 않았어요. 마치 내 잘못 때문에, 내 죄 때문에 그런 것처럼 회개했습니다. 저도 한때는 감리교의 부정, 부정적인 모습을 바라보면서 비난하는 데 그쳤던 사람 중에 하나였었습니다. 하지만 역사를 바꾸는 것은 비난자들이 역사를 바꾸지 않습니다. 그 일을 내가 잘못한 것처럼 여기고 회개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그 역사를 바꿔낼 수 있는 힘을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나라의 국권이 빼앗기고 일제 강점기에 들어갔을 때 정치인들이 잘못해서 그래, 나라 팔아먹은 이완용이 잘못이야, 왕이 힘이 없어서 그래 하고 조롱하면서 국민들이 그 사람들 탓하면서 아무것도 안 해보세요. 우리에게 독립이 왔겠습니까? 내 잘못인 것처럼 태극기를 들고 만세운동을 일으키고 독립투사가 되어서 만주벌판을 떠돌아다니며 나라의 독립을 위해 내가 잘못해서 그런 것처럼, 내가 잘못해서 나라가 무너진 것으로 알고 자신들의 생명과 피를 들여서 그렇게 독립을 위해 일했던 그분들이 나라를 살려낸 거 아니겠습니까? 느헤미야는 그 일을 이루기 위한 꿈을 놓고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그 꿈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한번 이 기도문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주여 구하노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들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나님, 이 종이 형통하게 하옵소서 기도합니다. 근데 느헤미야의 형통하고 싶은 이 마음은 자기 인생 하나 형통하고 싶은 게 아닙니다. 고국은 그렇게 무너져도 유대인으로서 내가 이 페르시아에서 찍히지 않게 해주세요. 하나님, 형통하게 해주세요. 이 왕궁에서 내 직임이 더 높아져서 좀 더 편안하게 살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가 아닙니다. 자기가 형통하게 해달라고 하는 기도는 오히려 고난의 짐을 지고 싶어하는 마음의 형통의 기도죠. 사명을 위해서 형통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저에게도 소박한 꿈이 있습니다. 교회다운 교회에 대한 꿈입니다. 아까 우리가 종교개혁자들의 영상을 보신 적도 있지만 교회다운 교회의 회복은, 개혁적인 것은 다시 원상으로 복구시키는 것이, 그것이 개혁인 것입니다. 교회다운 교회라고 하는 이 간단한 논리는 당연하고도 아주 소박한 꿈입니다만 이 단어 하나를 만들어가기 위해서는 얼마나 많은 먼 길을 가야 될지 그 길이 참 멀고도 험하게 느껴집니다. 작년 설교문을 다시 끄집어 보면서 꺼내봤더니 작년에 설교하면서 일월 이십일에 설교했을 때 이런 기도문을 제가 기도했더라고요.
여러분과 같이 한번 좀 그때 기도문을 읽어보고 싶은데요. 여러분들도 같은 마음으로 이 기도문 한번 읽어주시길 바랍니다. 기도할까요? 시작. 주님, 예루살렘에 무너진 성벽을 재건했던 느헤미야와 같이 무너진 한국교회의 신뢰도를 다시 세우고 바르지 못한 왜곡된 모습으로 인해 땅에 떨어진 한국교회 이미지를 고치는 효성중앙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아무리 고기를 낚으려 해도 물이 썩어 고기가 살 수 없어져 버린 저수지를 다시 살려낼 사람 낚는 어부가 되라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게 하옵소서. 선거의 결과뿐 아니라 선거의 과정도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깨끗하여서 목적이 수단을 정당화시키지 않게 하옵소서. 주님, 이 과정을 통해 여기 서 있는 정연수 목사의 영적 용량이 더 확대되게 하시고 더 역동적인 에너지를 부어주셔서 교회를 섬기고 효성중앙교회를 섬기는 목자로서의 사명도 소홀함이 없이 더 잘 감당케 하옵소서. 주님, 우리 교회는 지역사회를 섬기는 교회입니다. 효성동의 첫 교회, 어머니 교회입니다. 교회를 낳는 교회, 교회를 섬기는 교회입니다. 이제 인천광역시와 강화, 옹진, 부천과 일산, 파주, 고양, 시흥시에 속한 삼십일 개 지방 천구십 개의 교회, 이십팔만 성도를 섬기는 교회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되는 효성중앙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일을 통하여 주님 큰 영광 받으시옵소서. 아멘. 사랑하는 효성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를 위해서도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대에 우리 교회가 감당해야 할 사명, 지역사회 속에서 우리 교회가 감당해야 할 몫, 선교 백삼십오 년을 맞는 감리교회가 민족 복음화를 위해 감당해야 될 사명, 느헤미야는 혼자 편하게 사는 길을 선택하기보다는 좀 더 고된 길을 선택하기로 마음을 먹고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기도의 응답이 드디어 이루어지죠. 오늘 말씀 십일 절의 후반부의 말씀입니다. 그렇게 기도를 합니다. 기도를 들으세요. 기도 들어주세요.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좀 형통하게 해주세요. 그래서 이 사람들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나니 그때 내가 왕의 술관원이 되었느니라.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이 성경 구절에서 술이라는 단어에 너무 집중하지 마시기를 <laughs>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하필이면 왜 술 맡은 관원을 시켜줬을까? 술 맡은 관원은 뭐 다 알다시피 우리가 왕을 직접 알현하는 수 있는 권력을 갖는 거예요. 왕에게 누구의 입도 통해서가 아니라 내 입으로 직접 왕에게 직언할 수 있는 권력과 힘을 쓸 수 있는 자리에 올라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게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는 그 은혜를 입게 해달라는 느헤미야의 기도가 응답이 되어서 그 자리에 가게 된 것이죠. 저도 많은 사람을 만나면서 가끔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감독이 되고 싶지 않았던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지금 제게 감독의 자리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그 일을 하기 위해서는 감리교회에 좀 더 희망을 주고 우리가 부끄럽게 여기던 감리교회가 아니라 좀 자랑스러운 감리교회로 만들어가는 일에 저에게 그 자리가 필요합니다. 교회다운 교회, 감리교회다운 감리교회, 이 시대에 우리에게 부여된 복음 전파의 사명, 많은 사람을 주님 앞으로 돌아오게 만들어야 될 터인데 교회가 오늘날 문이 닫히고 있는 이 시대 속에 복음 전파의 이 사명을 감당하고 완수하기 위해서는 이 사람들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여러분들도 남은 백여일 시간 동안 저를 위해서도 부족한 이 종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목사님도 느헤미야와 같이 그 사람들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제가 느헤미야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저의 소신을 다해서 무너진 성벽과 불탄 성문을 다시 복구시킬 수 있는 사명 감당하도록 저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길 바라고, 또 우리 효성중앙교회가 이 시대에 감당해야 될 몫이 있습니다. 지역사회를 책임지지 않는 그런 교회의 모습들을 탈피하고 우리 교회가 그동안 끊임없이 지역을 살리는 교회, 칭찬 듣는 교회, 전도의 문을 막는 교회가 아니라 전도의 문을 여는 교회가 되기를 위해서 그동안 여러분과 제가 몸부림치며 여기까지 왔습니다. 사회에서도 인정받는 교회로 지역사회를 섬기는 교회 상도 받았습니다. 성도들의 힘으로 기네스북에도 올라가는 기염을 토하기도 했습니다.
어려웠던 교회 건축도 힘겹게 완성했고 지난 십여 년 동안 많은 어려움 속에서 버텨나가고 뚫고 나와 여기까지 왔습니다. 제가 우리 집에서 풍산금속 담장 쪽으로 들어와서 차를 타고 오는데 깜짝 놀랐어요. 드디어 풍산금속에 차양막이 설치된 걸 제가 봤어요. 별로 안 놀라시네요. 다 아시는가? 드디어 설마 리모델링 하는 건 아니겠지? <laughs> 설마 저거 고치려는 건 아니겠지? 제가 그래 농담도 했는데, 아, 그동안 우리의 인고의 세월과 시간들을 뒤로하고 제가 늘 농담처럼 또 진담으로 얘기했던 우리 교회는 희망 있는 교회예요. 왜? 더 나빠질 게 없어갖고 우리 교회는 희망이 있어요. 이런 얘기했는데 정말 곳곳에 타워 크레인들이 서고 새로운 건축들이 막 일어나고 또 풍산금속에 철거를 위한 비계가 설치되는 것을 보면서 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이 고난의 터널을 지나 희망을 주시는구나. 우리 교회가 감당해야 될 더 그 사명, 이 지역사회를 예수마을로 만들어 나가는 이 사명을 완수하기 위해서 여러분 한 분 한 분들이 느헤미야와 같은 눈물을 담는 그릇이 되어 주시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